안녕하십니까. 청담마디신경외과 원장 심재현입니다. 손목이나 손에 생기는 만성 통증 그리고 저린 증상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통증이나 저림이 발생하는 국소 부위의 질환이나 손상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통증이 나타나는 곳보다는 좀 더 머리와 가까운 부위에서 발생한 원인, 즉 경추부나 어깨, 팔꿈치의 원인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연관통입니다. 손목이나 손의 국소적인 손상은 주로 넘어지면서 잘 발생합니다. 운동을 하거나 또는 킥보드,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지면서 손을 짚는 경우에 쉽게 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대와 힘줄의 손상은 적절히 치료되지 않고 방치될 경우에 만성적으로 통증과 저림이 나타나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또한 골절이 있는 경우에 뼈는 잘 붙어도 골절 주변에 있는 연부 조직의 손상으로 인한 통증과 불편함은 상당히 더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되기도 합니다. 손목 주변의 건초염은 손을 직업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경우에 잘 발생합니다. 과거에는 손을 주로 사용하는 직업인 안마사나 세신사 같은 경우에 많이 발생하였지만 최근에는 스마트폰과 스마트 기기들을 사용하는 업무 환경으로 인하여 젊은 연령층에서도 자주 나타나는 경향을 보입니다. 또한 출산 후 100일 또는 1년 정도 된 아가를 키우는 초보 엄마, 그리고 그 아가를 주로 육아 담당하는 아가의 할머니에게서도 이러한 건초염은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손목터널 증후군과 척골터널 증후군으로 인한 손저림과 통증도 최근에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을 많이 사용하여 생기는 만성 통증과 저림은 개개인의 생활 습관과 업무 환경에 의하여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증상이 만성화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손목은 여러 개의 작은 뼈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그 주변에는 중요한 신경과 혈관 그리고 많은 힘줄이 지나가는 구조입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하여서는 통증이 있는 곳을 진찰하여 압통을 확인하고 또한 초음파 검사를 통하여 병변 부위를 눈으로 직접 확인한 다음에 병변 부위에 프롤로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은 손목에서 정중신경이 압박을 받아서 엄지, 중지, 검지 쪽으로 저림과 통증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통증은 주로 밤에 심해서 잠을 깰 정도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오랜 기간 방치하여서 손목의 근육이 위축이 되고 쥐는 힘이 약해질 정도의 증상을 보인다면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찍 조기에 진단이 된다면 프롤로 치료를 통하여 저림과 통증을 쉽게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손목에 척측에 통증이 있고 다섯 번째와 네 번째 손가락 쪽으로 저림이 주로 나타나는 척골터널 증후군은 척골 터널에서 척골신경이 압박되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 또한 프롤로 치료를 통하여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질환에 해당이 됩니다. 손목의 염좌 중에서도 만성적인 통증을 보이는 TFCC 손상은 물건을 세게 잡기 힘들고 잡아서 간혹 떨어뜨리기도 하고 수건이나 빨래를 짜기 힘들고 손목을 바깥쪽으로 외회전시키면 통증이 생기고 TFCC 부분을 압박할 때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 또한 프롤로 치료를 통하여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손가락 관절의 만성적인 통증과 변형을 일으키는 퇴행성 관절염에 있어서 프롤로 치료를 하게 되면 변형된 손가락은 원상복구가 되지는 않지만 통증과 기능은 회복할 수 있습니다. 프롤로 치료 후에는 손목의 통증과 저림을 유발하는 자세와 행동을 피하는 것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손목 보호대를 일시적으로 착용하는 것은 도움이 되나 쉴 때 그리고 잠을 잘 때까지 지속적으로 착용하는 것은 오히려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손이 저리거나 통증이 있다면 과도한 사용을 줄이고 스마트 기기와 컴퓨터의 사용을 줄여서 이러한 증상을 줄이도록 하는 것을 권장드리며, 이러한 것이 지속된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